안녕하세요, 박효입니다. 네, 불골이 아주 그냥 이제 <laughs> 추워, 추워. 네, 일본의 겨울은 사실은 밖에 돌아다닐 때 이렇게 춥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 아파트가 조금 이제 오래된 아파트라 이 창이 사십 년 됐다고요?
사십 년 됐어.
<gasps> 사십 년 된 아파트인데 창이 이중창이 아니에요. 한국 사람들 중에 혹시 여기 야, 일본 아파트 대상으로 이중창 공사 사업하실 분들은 예, 적극 추천합니다. 그래서 새벽에는 좀 너무 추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두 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이따가 아침은 엄마 집에 올라가서 먹고요. 점심은 스시, 오후에는 수족관도 가고, 그리고 또 돈키 갔다가 다이소 갔다가 백엔샵 갔다가 <laughs> 그래서 오늘 또 재밌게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안녕.
그럼 이제 엄마 집 올라가야겠죠? 엄마 집 올라가서 오늘 무슨 메뉴가 나왔는지 또.
안녕.
문 안 잠갔었네?
잠갔어요.
안 잠갔었어.
잠갔어.
아, 문 안 잠갔었어, 유주야.
예쁜 영상 그런 거 없어. 나는 날 것에 대한 영상을 보여줘야 돼. 어? 사람이 맨날 어떻게 예쁜 거 보여줘. 머리도 안 감고 그냥 눈도 막 세수도 안 하고 그냥 다고조가 뛰어갑니다. 일로와 이제 안 돼. 거기, 아, 거기, 아, 거기야? 응. 문 열고 들어와. 오카사. 오하요 고자이마스. 오늘의 아침은 엄마가 구워준 사, 사랑으로 구워준 어, 식빵입니다. 이거는 땅콩잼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땅콩잼도 맛있긴 한데 이게 조금 더 부드럽고 맛있어요. 약간 뭐랄까 이거는 약간 생크, 아, 안돼 안돼 생크림 부드럽고 약간 부드럽습니다.
나 떼면 안 되나? 생크림 부드러워요.
이게 한 입 깨물고 먹고 부드럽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
생크림. 뭐 맨날
정 뭐라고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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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가 끊었어. 편집했어. <laughs> 재미없대.
뭐라고요?
다음.
네, 이제 나갑니다. 오늘 어디 가죠? 오늘 수족관 스카이트리 가면 스카이트리. 어, 날씨 너무 좋아.
조심해야 돼, 알았지?
어, 일본 차입니다. 우리를 데려다 주신대요.
ね、あれベルトやった方がいい。うん、やった方がいい。だから本当は柚子が真ん中の方がいい。あ、柚子が真ん中、真ん中に座った方がいいんだって。
저희는 지금 스카이트리에 왔습니다. 우.
아빠, 아빠가 밀어. 어머니 잘 이거 힘드셔.
어, 구경하자, 구경. 커피 먹고 싶어? 괜찮아? 커피? 커피 사줘?
아니, 엄마는 아침에 벌써 한 잔 다 먹어.
여기, 여기다 좀 놔두고 올까? 우와, 뭐가 이렇게 많아. 우와. 아, 진짜 뭐 먹을 게 많다. 야, 이런 거 그냥 하나씩 사가고 싶다. 내가 하고 싶다, 내가. 야, 내가 하고 싶다. 뭐 할까, 유주야, 봐봐. 뭐 할 거야? 유주야, 여기 이것도 있는데? 아, 그래? 유주 기다려야 돼. 언니 해야지. 어떤 거, 이거? 이거 할 거야? 알았어. 이거? 자동차. 경차? 아, 이게 잘 안 맞네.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다메다.
이렇게.
안 되겠다.
눌러봐, 유주아. 어? 아, 안 됐다. 가자. 네. 쿠라 스시.
니들 먹으라고.
쿠라쿠라. 우와. 백삼십이 엔 스시. 오, 갑니다. 스시 먹으러 갑니다. 오.
예약, 예약 번호.
어. 이 뭐야? 이 일본 도깨비 아니야.
도깨비다.
돈.
이거 움직인다, 이런 거, 그지? 밥 먹고 나면 뭐 영수증도 그렇고 나오나 봐.
어. 아, 진짜? 오.
영수증 지금 없는.
여기 봐봐요. 인테리어가 엄청 깔끔해요. 우와. 오. 오, 멋있다, 멋있다. 야, 이게 찐이지, 이게 찐이지. 어. 여기 녹차 가루가 있어요, 녹차. 여기다가 접시 넣는 건가 봐요. 오카상, 많이 드세요.
소금, 소금이 좀 덜 들어갔어.
음. 네, 배고파지고 있어.
너?
넣어봐.
나도 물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어?
나, 나도 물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아빠가, 아빠가 잡아주면 되지.
아, 그거 아니야.
응.
아빠가 잡아주면 되지.
마지막.
경복. 딸이고 빨리 걷기.
또 졌다. 안 돼!
뚜껑이야.
오, 너무 심했다. 꽝 났어, 이제. 아, 저기다 넣을 거라고?
응, 야, 아빠도.
저거 이제 다섯 개 들고 간다고 합니다.
여기 섰는데.
샤리 콜, 콜라예요, 콜라. 샤리 콜라인데, 오, 되게 신기하다, 이거.
응, 아.
오.
샤리콜라.
먹어봤어.
무슨 맛이야? 난, 난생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콜라 맛은 아니지, 그지?
어. 무슨 맛이냐면, 요구르트인데 약간 상큼한 맛은 없고, 그냥 단 요콜레 탄산 있는 맛? 찍어줘, 엄마 찍어주고.
되게 달달하네.
엄마, 오늘 어때?
이거 꼭 먹어봐요. 아, 평생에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긴 한데, 와.
어.
해봐, 유주. 아, 오, 오!
쏘쏘쏘쏘, 엄마, 엄마.
<laughs> 내 바지. 아빠 바지 두 개 갖고 왔어. 이거 하고, 유주. 해봐. 이제 네 개,
밀어.
다섯 개.
밀어. 카드 뽑기.
어, 아빠 이거 맞춰 붙이면 안 돼. 잘 뽑아야 돼, 유주야.
꽝.
와, 너무 심하다.
<laughs>
나온다. 나온다, 유주 나온다.
자기 세, 두 개, 자기 두 개라며. 우와. 우와.
우와.
유주야 나왔다. 나왔어?
여기다.
나왔다. 어, 두 개 나왔다. 오아타리, 뭐가 오아타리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자기 여기다 저 대.
일로와, 일로와, 이쪽으로 와.
아, 유주로.
케 키링.
키링. 와.
유주건 안 열어봐?
나중에 열어봐. 이거만 밥을 반으로 먹었잖아.
키링, 이거 키링. 아, 유모차. 아, 유모차.
왜? 아, 유모차.
어, 어른 다섯 명, 애기 한 명 해서 십만 엔. 아, 아, 만엔, 만엔.
막, 막
오,
예쁘게 나왔어.
해리포터.
그지? 여기 디즈니도 있어, 오빠.
아, 여기? 아, 봤어, 아까 밑에서. 오, 여기 스케이트 타는 데도 있어. 뭐라고?
다 어디 갔어?
기다리고 있어. 큰아빠 기다리고 있어. 이쪽으로 쭉 가면 수족관이 있나 봐요. 수족관.
우와.
추워? 추워, 추워. 와, 사람 진짜 많이 있네. 어, 여기다. 그럼 수족관에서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물고기 색깔이 형광색이야.
뭐야 이게? 엄청 커. 뭐 일로 와. 아, 우리 키만 하네.
유주야, 유주야, 저거 보자, 유주야, 저거 보자. 뒤에, 뒤에, 약간 엘이디 해놓은 거 아니겠지?
이제 마그넷 사야 돼 이제. 자, 이제 마그넷을 찾습니다. 마그넷.
이런 거 사자. 이거 없어.
여기요.
수족관이 있을 것 같더라.
자, 이거 하나 샀습니다.
그거, 그거?
마그넷.
응, 막으면
마그넷 여행.
또 자기 찍는다? <laughs> 다른 사람 안 찍고? 이상한 유튜버야.
왜 이러지 이거?
정보와 그리고 이런 풍경, 어? 대신 여행 가주는 그런 거.
지금은 아, 조용히 해요. 이제 수족관 갔다가 다이소 조금 큰데 가서 또 사고, 지우가 지우 가고, 옷가게도 가고,
지우가 가주를 사야 돼. 지우가 옷가게야. 아, 로프트, 로프트.
로프트도 가고, 네, 많은 데를 또 가려고 합니다.
로프트 가서 다이어리 사야 돼.
자, 여러분들 괜히 오리털 잠바 같은 거 입고 오지 마세요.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롱패딩, 롱패딩 입었다가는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어? 기모 같은 거 입고 오지 마세요.
기모 입지 마세요.
뽑기 떨어져서 속상해.
아니야, 뽑기 있어.
유주야, 그냥 자.
뽑기 있어.
누워서 가줘. 그만. 어, 여기는 지금 다이소입니다. 다이소. 음. 내가 살 수 있는 것은 자동차 용품, 그리고 공구. 또 다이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아, 공구를 또, 공구를 봐야지. 우리 오백 엔이네. 음, 토켓도 있고, 이것도 오백 원이네. 오백 엔. 어, 이런 것도 파네. 삼백 엔이야. 아이고. 조그마한 게. <laughs> 또 지유 간다는 거 아니었어요? 지유? 이제는 옷 사러 갑니다. 다이소에서 약 오만 원어치를 사고 백 엔짜리로 오십 개 정도를 산 거예요. 지유.
어, 이거 괜찮은데?
어, 하나 살까?
하나 사자. 너무 괜찮다.
다 엑스라지잖아, 그지?
원래 근데 약간 크게 입는 거 아니야?
응, 엑스라지. 딱 괜찮은데? 이거 입기.
응.
자, 이제 쇼핑 좀 하고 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 찍어야 될 건 못 찍고 안 찍어야 될 걸 찍고,
안 담고 자기 얼굴만 맨날 찍고. 사람들은 오빠 얼굴 궁금해하는데 안
그래서 지유에서 옷이, 옷을 안 갖고 와서 옷을 샀습니다.
여기 있어.
일본의 소녀.
왜 그걸 봤어?
배 안 고파져? 응? 배 안 고파? 네, 아직 안 고파요.
아직은 뭐,
아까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먹었잖아요. 아, 편의점 갔다 올 거야?
뭐 그래도 되고요.
다리랑 똑같는데.
아주 예쁘게 해놨네.
어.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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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오, 로프트에 또 왔습니다. 우리가 다이소 갔다가 로프트 갔다가 그냥. 이야, 이야. 아, 못하겠어요. 오늘은 쉬어야 돼요. 내일, 내일 또 강행군이라.
쇼핑 아무나 못해. 네.
우리나라 바로 앞, 앞에 가, 앞에 가. 어휴, 미쳤나봐.
응.
타고 내려가야 돼.
다들 그러던데.
네, 저희는 지금 잘 도착했고요. <laughs> 네, 아파트에 아파트 그냥 되게 굉장히.
자전거. 오늘 마무리도 또 이제 엄마 집에서 저녁 먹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트리를 갔고, 거기에 수족관 갔고, 그리고 쇼핑몰 두 곳을 갔고, 다이소도 갔고, 로프트도 갔고, 지유도 갔습니다. 내일도 또 재미있는 곳을 가야죠. 오카사.
안 붙였어. 안 뻔했어.
痛い よ今物ぶつかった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유 진짜. 여기 이 파 여기 약간 이 辛く辛くて、うん、薄いからこれ皮膚がね薄いの。
안 돼. 왜? 매워. 매워, 매워, 뭐야?
ダメ。 음, 어서 먹어.
잘 먹겠습니다.
유주 밥은 어떡하지? 저기다 밥 막, 네 거는 후추 안 쳤으니까.
네, 국이랑 제가 먹 같이 할게요.
어. 뭐 줄까?
안녕.